다시 갈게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분요리 ASMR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료수 먼저 따를게요. 팅글 팅글. 마셔볼게요. 개좀 부르르 먹방. 앞접시 팅글 해보겠습니다. 팅글. 여기 보이는 거는 오분요리 막창이에요. 막창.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. 맛있어. 막창 만들 때 파 넣어서 만들면 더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
살살 프렌즈 오분요리 양념 막창은 야채 없이 고기만 이백 그램인데 칠천구백 원. 알도 엄청 크고 완전 고소하고 가게에서 사 먹는 것 같아요. 계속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을 데우러 갔어요. 조리할 때 파랑 양파, 파랑 양파 기름 내서 하면 더 맛있어요. 제가 매운 건 좋아하는데 불닭볶음면을 못 먹거든요. 근데 이거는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워가지고 기분 좋게 매콤한 맛이랑 맥주랑 먹으면 적당히 뭐라고 해야 되냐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냐? 아, 뭐라고 해야 되냐? 아유, 뭐라 하지? 신라면보다 조금 매워서 너무 기분 좋게 맵거든요. 그래서 맥주랑 먹으면 진짜 술술 먹어가지고 순삭. 근데 우리만 재밌으면 어떡하지? 우리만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. 어, 대박 사건! 개 맛있겠다, 맞죠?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을까? 막창꼬치 한 입만. 그거. 음, 맛있어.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아직 이만큼이나 남아있어요. 제가 이번에는 밥이랑 먹어보겠습니다. 밥 안 줘. 오케이.
맞아줘. 이렇게 밥에 얹어서 먹어볼게요. 양반은 어디야? 동원 양반, 현미밥 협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아니야. 협찬, 협, 협찬, 협찬. 이거 아니야. 이거 협찬, 협찬해달라고 빌라는 거 아니었어? 이걸로, 이걸로,
와, 저희 셋 다, 셋 다 이거 이거
이걸, 이거를 왜 팅글을, 이거를, 이걸 이렇게?
이거 해야죠, 이거 해야죠.
이거를, 아, 난 정말 ASMR 모르겠다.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제가 ASMR 잘 몰라가지고 혹시 이런 것도 에이에스엠알인가요? 어, 대박. 화났어요. 화났습니다. 자취생들은 밥에 반찬 하나만 해서 먹는 거 국물인 거 아시죠? 밖에 나가서 덮밥 하나 사 먹으면 만, 막 구천 원, 만 원 하는데 이거는 칠천구백 원. 개싸주. 요즘 물가도 올랐는데 굉장히 양이 혜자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입 바른 말 아니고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진짜 맛있어요.
이만 원 이상 사면 무료 배송.
이만 원 이상 사면 무료, 무료 배송?
라이브 커머스 때 이벤트 쿠폰 천 원.
라이브 커머스 때 이벤트 쿠폰 천 원? <laughs> 맞아요? 이게 막창 말고 다른 것도 있거든요. 이만 원 이상 사면 무료 배송이고 저희 라이브 커머스도 하는데 거기서 이벤트 쿠폰으로 천 원 할인권도 하니까 라이브 커머스도 많이 봐주세요. 맛있겠다. 먹겠습니다. 저희 달달플랜드 오분요리 일곱 시에 쿠팡 라이브에서 하거든요. 그때 오시면 이벤트 쿠폰 천 원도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아, 기프티콘도 준, 준대요. 뭔데요? 베라 아이스크림. 베라 아이스크림은 별로 안 땡기는데. <laughs> 하여튼 라이브 커머스 많이 보러 와주시고 저희 오분요리랑 달달프렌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선물 드릴게요. 이거는 개, 개인 사비입니다. 뭘 드릴지는 아무도 모르고 어떻게 <laughs> 연락하는지도 아무도 모릅니다. 엔지!
다시 가나 ASMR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그만 그만 그만.
그만. 여기서 여기서 끝내.
끊을게요.